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정우부동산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오늘은 나주 고구려 대학 옆에 있는 농장 및 전원주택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나주시 다시면 복암리 나주 고구려대학 옆에 있는 강암마을 바로 근접에 있는 예, 과수농장과 전원주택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가 나주 신도시에서 다시로 가는 빛가람 장성로 바로 복암 교차로에서 우회전하시면은 복암마을로 가는 그런 예, 도로에서 좌회전하시면 강암마을, 바로 지금 보시는 고구려대학 정문으로 가는 도로가 되겠습니다만은 이거 고구려대학 가기 전에 바로 우측에 들마산 자락에 남향으로 바라보고 있는 강암마을 전원주택 한 동과 또 어, 다양한 그런 가수목들이 식재되어 있는 그런 농장 한 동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가 백 호로 지금 도로 약 팔십오 미터 정도 진입하여서 가시면은 삼 점 오 미터 폭의 그러한 진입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음, 음, 곳이 바로 농장의 입구에 그러한 저온 창고 및 지금 마당과 지금 보시는 곳이 분수대가 있는 그러한 조그마한 옹달샘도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지금 보셨던 과수원과 전원주택 등의 그러한 멋진 위치에 있는 아름다운 풍광을 가진 위치의 주택이 되겠습니다. 타원형 부분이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이 네 필지가 합병된 그 토지의 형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 적색 부분이 과수원, 노란색 부분은 대지로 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예, 현황 도로 및 구분 표시도가 되겠습니다. 도면상에는 도로가 없지만 현황은 백 호로 골목길 도로가 접해져 있고 노란색 대지 삼백오 평, 적색 과수원 칠백팔십 평이 되겠습니다. 주변 시설물 위치가 되겠습니다. 토지 경계선 적색 부분에 밭이 보이고 과수원, 창고, 주택, 저온 창고, 강암마을 앞쪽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도로, 어, 토지 주변에 도로망 표시도가 되겠습니다. 들마산 자락의 고구려대학 옆에 강암마을 백호로 도로에 깜박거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해당 토지의 부근에 있는 바로 예전에는 나주대학이었지만 현재는 고구려 대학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토지 앞에 고구려대학 앞에 앞도로에 지금 이 차선 도로에 있는 해변 강변도로 백호로 도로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곳 도로로부터 토지로 들어가는 폭 삼 점 오 미터 정도의 기, 길이는 약 팔십육 미터 정도의 진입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본토지는 다시역 건너편 들마산 자락 고구려 대학 옆에 있는 강암마을 백호로 마을 위쪽에 전원주택 한 동과 부속 토지인 과수원 부지 농장의 그런 매매가 되겠습니다. 용도 지역으로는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 제한구역, 교육상대 보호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당 부동산의 전경을 여러 각도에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정문에서 들어가시면 주차장 및 마당의 모습이 되고 지금 연못에 그러한 비단 잉어를 길고 있는 조그만한 연못으로 되어 있는 정원석들이 보이고 또 정원수도 식재되어 있고 지금 주택과 왼쪽에는 그러한 과수원이 되겠습니다. 부지 총 면적으로 네 필지 백, 천팔십육 평, 지목은 대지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중화 전기 입력 시설과 지금 보시는 상수도 계량기가 보이는 상수도 시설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주택 내부의 인테리어 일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매도인께서 개인의 사생활 침해상 전체를 거부해서 일부만 보여드리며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본토지는 도면 중에 노란색 부분 두 필지 삼백오 평 대지와 도면 중 적색 부분 과수원 두 필지 칠백팔십일 평으로 구성되어 있는 도면 중에서 진입도로는 없으나 표시된 위치로 현황 도로가 개설되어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가수목으로는 사과 칠십 주, 대봉 이십 주, 체리 십삼 주, 복숭아 삼 주, 백 년 된 살구나무가 세 주, 자두나무 두 주, 퀴 등이 식재되어 있고 또 일일 생산량이 약 칠십이여 톤 되는 도출되는 대관정도 설치되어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의 개요는 구조는 경량 철골조, 지붕조로 연면적은 이십팔 평, 단독주택이 이십육 평, 창고가 이 평, 방 세 개 및 부대시설, 상하수도, 준공은 이천십삼 년 시월 십일, 정원 창고 및 그런 정원수 및 연못 등 정원수기 다량으로 시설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에서 건축 시에는 참고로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 이내, 용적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이내 건축이 가능하지만 시 조례에 따라 약간 다를 수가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천 용도로는 전원주택을 소유하시면서 과수농장을 운영해 보실 분, 또 힐링센터나 휴양소 등으로 저감한 위치에 있는 그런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교통편으로는 광주에서 빛가람 장성로 다시 방향으로 진행하다가 영산강 대교를 지나서 고구려대학 방향 복암 교차로에서 좌회전, 고구려대학 입구 강암마을 강암정유소 부근에 있는 백호로에서 진입도가 약 삼 점 오 킬로미터, 폭 길이, 길이가 약 팔십육 미터 위치에 있는 그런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부동산의 매매 가격으로는 본 영상 아래 표시한 물건번호 이십오 다시 공칠육 번이나 물건의 제목을 클릭하시면은 상세한 내용을 설명드렸고 가격도 표시했으니 참고하시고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는 나주 다시면에 있는 전원주택 및 농장을 구입하셔서 멋진 여가활동을 즐겨볼 수 있는 기회를 꼭 붙잡아 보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리며, 저희 부동산에서는 날마다 양질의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여러분들에게 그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며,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또는 좋아요 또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